지금 이제 시간은 또 열두 시 사십 분인데 오늘 또 우리 여선배가 잘 데도 없고 또 갈 데도 없고 그리고 돌아갈 차가 없어서 이 빵 대표가 조금 여유로운 마음으로 전주까지 좀 이제 데려다 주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키게 돼봤는데, 어, 반갑습니다 우리.
음.
<laughs> 아, 예.
아유, 드디어 출연을 하게.
좀 근황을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? 그러면?
아, 이제 공익으로서 열심히 근무도 하고 축구도 하면서 병행을 하면서 제대를 이 주 앞두고 있어서 약간 싱숭생숭하게 내년 준비를 하고 있죠.
경제적 상황은 조금 많이 그래도 좋아진 거죠? 최근에 또 승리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경제적 상황이 좀 <laughs> 많이 좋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.
어, 좁아지게 뛰어 열심히 뛰어나갔고 네 경기를 이겼어. 네 경기를 이겼는데 총 팔십, 팔십을 벌어서 행복했는데, 하, 축구인들 참 짜증나는 게 미리미리 연락을 하면 좋아서 결혼할 때. 근데 꼭 이제 계산적인 착오를 다 해놨는데 청첩장이 날라와가지고 마냥 따뜻하진 않다. 하여튼 뭐 전주 와서 많이 좋아졌고 내년이 중요하지. 내년에 이제 어, 내년에는 이제 동생 기름칠도 해주고 동생한테 생색도 내보려고.
아, 내년에? 정말 그 이천십구 년도 때 그리고 또 이천이십 년 때는 우리 여선배가 좀 후배들한테 많이 베푸는 상황이 또 되게 많았었잖아요.
음, 어, 연봉이 근데 일억을 썼잖아. 연봉 얘기 못하니까.
아, 그죠. 연봉 얘기는 약간.
어, 연봉이 있는데 내가 연봉을 넘어선 금액을 써버리니까 돌아오더라고.
<laughs>
아니, 그래 동생 사주는 건 안 아깝지. 근데 동생이 사줬는데 동생이 안 아까운데 아까울 때가 언제냐?
음.
표정 관리 안 될 때. 사주고 한 이틀 동안 표정 관리가 이틀 지나고 나서 표정 바뀔 때.
음. 아. <laughs>
이틀 동안은 대답 빠르고 금액에 따라 다르지.
아, 아, 아.
어, 우리가 뭐 흔히 먹는 낙지 이런 거는 뭐 하루 가. 동생이 또 근데 비싼 건 안 얻어먹었잖아.
구체적으로 저도 뭐
어, 간식. 이거 괜찮다.
저는 이제 제가 계획이 없던 상황인데 여선배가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불러가지고 이제 같이 먹자고 이렇게 한 거잖아요.
음, 음, 그렇지, 그렇지.
진짜 그런 부분은 너무 멋있었어. 진짜 이천십구 년도 때랑 이천이십 년 때는.
어, 아니 근데 동생이 좋, 동생이 좋으니까. 근데 너무 고마운 사람이지. 고마운 건 이유가 있겠지만은 나랑 뭐 한창 이십 대 초반 때 막 혈기왕성할 때부터 대학교 선후배고 뭐 사회 만나서 또 만났잖아. 여인혁이라는 사람을 너무 잘 알지. 내가 항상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내가 어떤 상황이든 그냥 그 여인혁, 그 여인혁 자체를 좋아해주는 사람, 그런 사람한테 난 너무 고맙고 가족 같은 거지.
아, 음.
항상 그냥 보답하고 싶은 사람이지. 열심히 또 축구 아닌 또 다른 일에서 또 열심히 또 어, 하는 거 보면 돈도 많이 받고, 일단 제 가족 같고 본 배우고 싶은 게 많지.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넌 남 얘기를 잘 안 들으니까 딱 강단 있게.
<laughs> 아, 남 얘기를 너무 안 듣는다.
너무 안 들어서 문제긴 한데, 어, 어, 너무 안 듣기도 한데 어, 괜찮지.
음.
순위권에 뭐 오 등 이위지, 삼, 사 등 학고지.
일단 일 등은 그럼 누구예요, 그럼?
미안하지만 강상민이라고.
아, 또 같이 또 산업체를 같이 이제 했던 상민이 형.
동생이랑 또 사업체 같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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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의 최적화, 황인혁을 넘어선 적, 최적화.
아, 그 정말 형이 힘들고 어려울 때 먼저 손을 내밀면서 여선배한테 보답을 해줬던, 그죠?
그렇지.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마음. 자기도 얼마나 힘들었겠어. 평생 라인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내가 커트라인 정한 딱 선의는 열 명이야. 열 명 중에서도 이 오 등 안에 있는 애들은 가족이란 표현을 쓰는 애들이고, 나머지 육, 이 육 위부터는 이제 내 동생이지만은 그 급이 있지. 명품에도 급이 있잖아. 상민은 에르메스고 동생은 약간 루이비통.
아, 루이비통?
어, 명품이잖아.
보세는 아니네요.
그냥 아예 자라 이런 거는 한참 대학교 땐 자라 에이피엠, 동생은 에이피엠 느낌이었는데, 어, 그때 뭐 동생이 형을 뭐 리스펙하기도 뭐 말을 했었지만은,
<laughs> 이천십사 학년도 때 항상 뭐 주변 사람들한테도 롤모델이 누구냐고 하면은 또 여선, 여선배라고 또 했기 때문에 존경했던 형이에요, 또 저는.
아, 그거, 그러니까 그런 거 고맙지. 리는 한마디로 또 표현하자면 미운 동생, 다혈질에 잠 많고 그럴 때 가끔 앞니 깨고 싶은 장난이고, 중서는 또 형이 왜 고맙냐, 리 성격 잘 알잖아. 남한테 관심이 없어요.
진짜 관심 없는 애가 얘야.
어, 황 대표도 그렇고 리도 그렇고 남한테 관심이 없는데 리가 유일하게 관심을 갖고 따르는 게 또 형이잖아. 리는 이제 동생이라보다는 리는 짧게 있었지만 리가 이제 형한테 하는 행동, 하는 모습 그런 거 봤을 때는 고맙지. 걔는 그렇게 못하는데 형 덕에 걔도 많이 바뀌었지.
음. 아, 그치, 그치.
어, 많이 바뀌었고, 그리고 형을 좋아하는 것도 많이 보이고, 걔는 표현이 없는 애니까.
<laughs> 근데 또 여자친구한테 또 표현은 또 잘하는 스타일이잖아.
아, 여자친구한테는, 여자친구 표현은 알렉스지, 알렉스.
로, 촌 알렉스야?
사랑해.
우리 여선배는 뭐야?
형은 성시경.
잘 자요.
잘 자요. 이러고. 여보, 맘마, 맘마 먹었어요.
<laughs>
중서는 그런 이제 그런 동생이지. 진짜 걔를 아는 사람들은 알잖아. 형한테는 정말 잘하고 형한테도 툭툭 장난치고 막 하지만 결국에는 형 맨날 뭐 하면은 가서 막 우리 형 잘한다 뭐 한다 막 고마운 동생이고, 중서는 약간 마음이 아픈 동생이지.
어.
중서가 축구 선수로서 너무 좋은 선수인 것도 잘 아는데 천식으로 뭐 얘기하지만 조만간 육개장 먹으러 갈 것 같으니까 진짜 중서 오래 보고 싶다. <laughs> 진짜로 제발. 올해 목표. 아, 근데 이게 사람이 또 간사하다는 걸 많이 느끼는 게, 동생은 알지만 내가 이제 축구를 다시 그만뒀다가 다시 하게 됐잖아.
음.
원래는 이제 군대만 해결하자고 했어. 군대만 해결하고 축구에 생각을 안 했지. 시즌을 하면서 내 몸이 이제 점점 올라오고, 여기 아닌 여기 상위팀 팀들한테 연락도 오고 이러다 보니 목표가 바뀌었지. 간사하게 바뀌었어. 결국에 목표는 내가 다시 가치를 인정받았으니 가치를 얻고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. 내가 여기보다 뭐 더 좋은 팀을 갈 거야 이런 게 아니라 보다 나은 대우를 받을 수 있고 보다 나은 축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준비한 목표를 많이 했는데 그걸 이뤘다고 봐.
아.
내년에는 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아니 근데 솔직히 나이가 있어서 뭐 프로팀에서 뭐 얘기가 있다고 뭐 케이 투 케이오 뭐 얘기 있다 하지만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 지금 뭐 동남아 쪽이나 케이 쓰리 이게 있는 그쪽으로 많이 신경을 쓰고 있지.
음.
전주도 생각하고 있고 감독님이랑 면담했지만 감독님이 형을 생각하는 마음을 또 알았고 축구하면서 그런 감독님은 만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해. 하지만 선수로서 마무리에는 좀 아직은 내 몸 상태가 아쉽다. 근데 일단 근데 갈 때 괜찮아?
괜찮아.
아 미안하네. 지금 가면 언제 자게?
하고 자야지. 네 시에 도착할 거 아니야.
네 시는 말도 안 되지.
그래도 이게 뭐 인생에 뭐 단, 단 한 번뿐인 추억 아니겠어?
넌 내 거 중에 최고.
<laughs>
요즘에 물에 많이 빠져가지고.
아 그래?
나 요즘에 뉴진스에 빠져서.
뉴진스?
어?
뉴진스가 뭐, 뭐한데?
아 자기야 걸그룹.
아 걸그룹이야?
아 너무 이쁘더라고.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대학교 때 뭐 걸스데이 이런 애들 좀 몇 번 보고, 아 트와이스 트와이스 이후로 걸그룹에 관심이 일도 없었다. 블랙핑크 뭐 이런 애들 있지만 근데 진짜 뉴진스는 인정합니다. 제가 인지 짱.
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.
얼마야?
아유 제 반값이. 이렇게 이제 거의 다 이제 도착을 했는데 또 고생한 거는 또 여선배.
고생한 거는 황인혁.
또 입을 많이 털었기 때문에 오늘. 근데 진짜 그렇게 말을 한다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.
그쵸. 근데 저는 동생이랑 말하는 거 좋아하고 동생이랑 있을 때 좋은 점은 그거, 내 필터를 생각할 게 없으니까. 어, 아, 백태가 많이 꼈네.
많이 피곤하죠 형님?
<laughs> 인혁아 항상 건강해라. 보름달 떠서 형이 얘기한다. 또 자지 키우고 가면 여섯 시.
형 그래도 신호위반 걸리면 안 돼.
난 내 거 중에 최고 사랑했지만
우리 형이 또 목청이 좋잖아. 제발 다시 한번 또 듣고 싶은데요.
잊지 못해 너를 잊잖아. 어떻게든 다시 돌아오기. 아니야. 어떻게든 다시 돌아오기 바랄게. 처음으로 다시 돌아오기 바랄게. 기다릴게. 너는 알지만 너무 늦어지면은 안돼. 멀어지지 마.
오늘 알코올 좀 들어갔더니 목이 쪼이면 괜찮은데요?
괜찮아?
어, 목이 쪼이면 괜찮아. 꼭 쓸게.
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. 슬퍼 말아요. 내가 다녀말게요. 밤새도록 어, 내 사랑 그대가. <laughs> 아니요 진짜 다 왔다.
아,
와 진짜 덕분이다.
아, 이거 객, 아, 객사구나.
황인혁 최고. 황인혁 최고.
들어가는 게.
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. 슬퍼 마요.
어, 음, 형 들어가요, 형님.
내 사랑
<laughs> 들어가. 잘 가! 아, 이렇게 또 우리 여선배를 또 전주를 이제 헤어주고 또 저는 화성으로 <laughs> 넘어가야 되는데 새벽 두 시 삼십삼 분인데 빠르게 한번 화성 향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지금 이제 드디어 이제 향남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은 네 시 사십삼 분인데 두 시간 자고 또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가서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하루 이제 마무리를 다 해서 집에 잘 도착했고 빨리 자고 좀 이따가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또 한 시간 반만 자고 또 출근하는 길인데 어제 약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좀 운전을 해가지고 지금 몸이 상당하게 미칠 노릇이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한 십만 원을 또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 빵 대표는 오늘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. 하여튼 뭐 어제 재밌었고 여기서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그럼.